같이 보실 말씀은 욥기서 삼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욥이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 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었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그 밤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해의 달수와 달의 수가에 들지 않았더라면, 그 밤에 자식을 베지 못하였더라면, 그 밤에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리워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바랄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틈을 바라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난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절망 속에서 낙망치 말고 주를 바라보라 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어, 지난 시간까지의 어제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그럼에도 끝까지 주님께 붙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점차 점차 상황이 나아지지 아니하는 상황 속에서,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그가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존재이다라는 것을 토로하기 시작합니다. 누가 그를 과연 잘못된 것이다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자신 앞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자신의 건강까지도 잃어버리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욕되고 하나님을 저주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그 고통스러운 심경이 어느 정도로 이와 같이 어려운 것인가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이런 슬럼프가 오기 마련입니다. 영적인 슬럼프가 욥에게 찾아왔습니다. 엘리야가 그 이스라엘이 돌아오기를 바라여 이제 그 주님의 기적들을 행하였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는 상황 가운데에서 그들이 실족하여, 엘리야가 실족하였었던 것처럼 욥 역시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거두어 갔을 때에 이와 같이 실족하는 상황이 그 앞에 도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로 실족하였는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자신이 차라리 생일이 이렇게 저주스럽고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으면 내가 좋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였던 것이 그의 고백입니다. 말씀들을 보게 되면은 계속하여 계속하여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내가 왜 태어나서 차라리 못 그 어머니의 태 가운데서 나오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 가운데서 이렇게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이런 고통이 나에게 수반되지 않았을 것인데 태어나서 너무나 고통스럽다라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절망하며 절규하였던 것이 욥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모습이 어느 정도로는 이해가 갑니다. 왜냐하면 우리 역시도 인생의 큰 풍파들을 만나게 됐을 때에 넘지 못할 것처럼 어려운 순간들이 분명히 따르기 때문입니다. 욥이 만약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비정상적으로 끝까지 끝까지 이겨내어 승리만 하였다라는 말씀이 기록되었다면은 우리와 결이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와 성정이 다른 사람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가 이와 같이 실족하여 넘어져 있으나 넘어져 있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럼에도 그의 후반부의 인생을 보게 되면은 더욱더 주님을 붙들고 주님 안에서 일어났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의 도전을 얻어서 우리 역시 인생의 큰 풍파가 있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서 끝까지 끝까지 그럼에도 주님을 붙들고 주님과 동행할 때에 주님이 일으켜 주시고 주님이 세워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깨달음을 얻어서 주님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분명히 답답한 순간들도 놓여 있고 이건 해결 불가능하다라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분명히 놓여 있습니다. 욥은 지금 자포자기의 상태입니다. 일어날 수 없을 것만 같은 모습이 그의 모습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결국 바르게 바르게 양육하신 것처럼 우리를 바르게 바르게 양육하여 주시는 주님의 뜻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직 불평과 원망과 이와 같이 실족하여 넘어져 쓰러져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붙들고 일어나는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하여 욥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나지 아님이 나을 뻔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차라리 어둠 가운데서 흑암 가운데 있어서 빛이 임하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죽는 것이 낫지, 이게 무슨 인생이냐라는 것을 말해요. 더 나아가서 십 절 말씀과 같이 모태의 문이 열리지 않았어, 인생은 무조건 다 환난 가운데 놓여 있구나라며 자포자기하였던 것이 욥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우리를 연단하는 과정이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고난의 풀무 가운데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이 연단의 과정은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고통스럽습니다.
때로는 나 홀로 있는 것처럼 너무나 힘듭니다. 그런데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고난의 풀무 가운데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해요. 이 고난의 과정, 이 연단의 과정은 너무나 어렵고 힘들지만 이 과정은 나를 그냥 무너뜨리기 위한 과정이 아니라 분명히 그 과정은 힘들지만 그 과정을 견뎌냈을 때에 주님께서 이 욥기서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아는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연단하고 연단하여서 정금과 같이 되어 나온다라고 하는 고백과 같이 우리 역시 연단의 과정은 힘듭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끝까지 견뎠을 때에 아름다운 금이 나오는 것처럼 아름다운 불순물들이 제거되어진 아름다운 그러한 용도의 도구로 쓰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상한 하나님이셔가지고 우리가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즐겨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고난이 우리에게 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로마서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환난 가운데서 내가 즐거워해야 될 분명한 이유는 환난은 인내를 만듭니다. 인내는 연단을 주고요. 연단은 결국 소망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 앞에 놓여있는 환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할 것을 주님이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욥은 지금 너무나 <coughs> 고통스러워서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절망 가운데서 차라리 나지 아니하는 것이 나을 뻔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앞에 불시험 당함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 가운데의 깨달음을 얻으시고 이와 같이 이와 같이 불평하며 쓰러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어려운 역경의 순간 가운데 놓여 있다고 그가 사람을 의지한다고 무엇인가 달라질 것이 있겠습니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더 잘 압니다. 오직 이 환난과 역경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은 주님께 매달리어 기도할 때에 문제 해결의 열쇠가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욥이 고통의 순간 가운데서 불평하고 이와 같이 절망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으나 우리는 일어서서 이 모습을 본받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처음 신앙과 끝 신앙이 똑같아서 우리가 주님 나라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이 어려움이 수반되어지는 인생 가운데서 오직 주님께 매달리어 기도함으로 주님의 응답을 받고 모든 역경 가운데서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속히 구원함을 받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받는 성도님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 주님이 나에게 이 말씀을 더하여 주시는 이유, 욥도 이와 같이 처절한 어려움 가운데서 철저하게 무너졌다. 그러나 무너진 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를 연단하여 주님의 뜻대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습니다. 새도 마찬가지입니다. 새가 창공을 훨훨 날 수 있도록 그 어미들이 그 자식들을 이제 일정량 일정량 먹을 것을 먹이고 양육한 후에 그 새가 날 수 있도록 만듭니다. 날지 못하는 새는 도태되어 이제 결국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나를 이와 같이 연단하는 이유는 장성한 분량의 나를 세우셔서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도구로 나를 사용하시기 위한 분명한 뜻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삶 이제 우리가 시작하였습니다. 이제 이 수많은 연단 가운데서 나를 그냥 족쇄처럼 채우시고 넘어뜨리려는 과정이 아니라 빚으시고 빚으셔서 아름다운 주님의 도구로 만드시는 과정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환난 속에서도 주님을 잊어버리지 마시고 끝까지 주님을 붙드셔서 주님 안에서 이 모든 문제 가운데서 자유함을 얻고 승리하시는 하나님의 참 자녀들, 연단의 과정을 이기고 승리하시는 용맹스러운 충성자들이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